하이요. 랜덤 한번 해볼까? 보고요. 36승 34패네요. 이거 랜덤 유저입니다. 얘네 균형 있게 합니다. 저그요? 저그 원하는데 저그 한번 해볼까? 그러지요. 고고. 무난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lord 찍어주면서 멘트를 살짝 바꾼다고요? 너무 이제 똑같이 말하면 그러니까 약간 이제 또 꼬우는 거죠. 앞마당을 먹으면서 한번 가볼게요.
안느님 감사합니다.
안느님 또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 친구비는 10,000원이니 동생비는 2,000원으로 퉁 가능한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앞마당 먹으면서 일단은 정찰 살짝 늦게 나갔는데 일꾼이 300원이 모였는데 좀 늦게 지었어요. 오! Hi. 선빵 때리긴 했는데. 자, 선빵 필승이죠. 선빵 필승.
오늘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는데 성현님 방송 보면서 많이 풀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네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잡을 수 있을까 이거? 살짝 거리가 닿는데. 컷! 깔끔하게 잡았어. 야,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러면은 초반부터 이제 정찰 probe를 잡았다는 거 상당한 이득이고, 거기다가 포지 더블네? 내가 먼저 때렸는데? 아, 왜!
K.
아씨.
H 리님 감사합니다.
아, 까비.
혹시 담게임 사드론도 가능할까요?
자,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하드로는 이제 안 하는 게, 저는 이제 게임을 오래 즐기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야 선방 친 거 같은데 왜 이렇게 됐을까나? 한 발 미스가 떴나? 살짝 아쉬운 상황이었고, 여기서 그러면은 좀 복수를 해볼까 해요.
753 무자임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또 잘 보고 계시다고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 일단은 좀 아까웠어요. 이거 두 마리까지 잡았으면 진짜 너무나도 기분 좋은 스타트였는데 쌤쌤이 돼버렸어요. 쌤쌤이면은 나도 이렇게 썩 좋지는 않거든. 좋다 말았죠? 여기다가 hatchery 한번 추가요. Overlord 추가하면서, 자, 게이트가 올라갔다는, zealot이 좀 있으면 뜬다는 겁니다. 저글링을 이제 좀 맞춰서 잘 찍어줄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파고가 화나면 불알파고, 파고가 방구 끼면 뿡알파고.
감사합니다. 공업이 좀 빠른데 상대가. 자, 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도 좀 파주면서 잘 해보자고.
요즘 알그도 너무 잘하시는 것 같단 말이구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targate를 생략을 한 것 같은데 상대가, 왜냐면은 공업이 좀 빨라요. 한번 수비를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살짝 한번 찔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 완성됐죠, 상대가. 방업 눌러주고요. 선아둔입니다. 선아둔. Stargate를 생략을 한 것 같죠, 확실히. 생략하면은 오히려 일단은 괜찮아요. 저는 게이트 올라가고 있고요. 발업 좀 추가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보충 해주면서 드론 위주로 좀 잘 찍어줄 거고요.
하드님 감사합니다.
Sunken 하나씩 지어줘 볼까?
안녕하세요. 물결표 아까부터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하드님 또 10,000원 후원 감사드리고요.
가해란 김님 감사합니다.
아까부터 잘 보고 계시다고 감사드리고요.
여동생 알파코님은 요즘 연락하시나요? 너무 닮으셨던데 키키윽.
아이고, 감사합니다. 연락은 이제 안 한지 오래 되기는 했습니다. 계속 온다고 이걸? Sunken이 있는데 lair 한번 가줄 거고요. Zealot이 일단은 좀 과감하게 올 것 같습니다. Overlord 일단은 다 보고 있어요. 싹 다 보는 중. Sunken을 두 개씩 한번 지어주겠습니다. 안전하게. 어차피 일단 발업 zealot이기 때문에 안전하게만 해주면은 괜찮기 때문에 게이트가 일단 좀 늘어나고 있고요. 발업도 완료가 됐습니다. 저글링 적절하게 한번 찍어주면서 이건 뭐 좀 철저하게 overlord 잘 펼쳐주겠습니다. 상대가 이제 stargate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이제 시야에서 좀 자유로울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 한번 오나요? 자, 이쪽으로 옵니다. 이것도 한번 잘 막아줄 거예요. 저글링 일단 있고요. Zealot 한번 잘 막아줬습니다. 하이브 바로 갈 예정. Only zergling 쪽으로 한번 가볼까 하고요. 여기 공업도 한번 추가해줄 예정. 드론은 일단은 굉장히 잘 찍어줬습니다.
이파르님 감사합니다. 방송 잘 보고 있어요 히읗히읗.
아이고, 이파르님 또 잘 보고 계시다고 또 너무 감사합니다. 멀티 하나 또 몰래 한번 해줄까? 저글링 찍어주면서 방업이 일단 좀 있으면 완료가 되고요. 잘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sunken도 좀만 추가를 해줄까? 상대가 상당히 일단은 공격적으로 좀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게이트도 꽤 늘어나고 있고 sunken 하나씩 좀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저거 포지 한번 깨주고 싶기는 한데, 자, 한번 burrow 한번 해줄까? 상대가 일단 공격적으로 한번 오나요? 뒷방을 쳐가지고 포지를 한번 깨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못 깨면은 뭐 어쩔 수 없고, 어차피 이제 심시티로 좀 대응이 가능하니까 말이에요. 여기로 한번 오는데, 자, 포지 깨겠습니다. 포지. 여기는 이제 sunken이 있어가지고 수비가 될 것 같죠? 아칸 때려줍시다. 아칸. 넥서스 점사. 상대가 약간 좀 공격에 치중한 나머지 수비가 좀 소홀했습니다. 넥서스 한번 깨줄 수 있을까요?
사이언민님 감사합니다.
심시티가 좋아서 병력은 많아도 공격은 좀 부담스럽단 말이야. 자, 넥서스 깼습니다. Burrow. 아이고, 또 2,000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아나럽 한번 해줄 거예요. 넥서스가 <laughs> 일단 안 지어질 거예요 아마. 자, detecting 범위에서 좀 벗어났거든요 지금. Hatchery 좀 늘려주겠습니다. 자, 상대 입장에서는 이제 좀 급격하게 좀 가난해졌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멀티도 한번 좀 먹어주겠습니다. <laughs> 오! 스톰! 지어지나? 아, 까비! 걸쳐지지 않았네요, 살짝. 자, 항상 문단속을 잘 하셨어야죠. 자, 01업에서 멈췄습니다, 상대는. 저는 이제 방위업이 다 돼가는데 말이에요. 요거를 좀 찍어줘야겠다. 자, 격차는 일단은 좀 벌어졌다고 볼 수 있겠고, 저글링을 한 번에 좀 많이 찍어서 가볼까 합니다. 이것도 한번 Templar 잘 막아줬죠. 오, 뭐야, probe가 있었네요. 몰래 멀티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probe가 여기 왜 있을까? 혹시 모르니까 한번 체크. 여기도 일단 burrow 한번 해줄 거고요. 랠리 한번 잘 찍어주면서 Dragoon 나온다고. 자, 방위업 완료. 상대가 그래도 이제 멀티가 깨진 것 치고는 병력이 야무지게 나와요. 그래도 뭐 probe가 잡히거나 그런 거는 아니었기 때문에. 자, High Templar 이렇게 좀 저격을 잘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High Templar만 이런 거 아날업이라 이제 스치면 사망. Burrow. 자, larva를 이제 다 써주도록 하고요. 상대 입장에서 저글링을 이제 좀 감당하기는 좀 어렵긴 해요. 이제 방삼업 되고요. 최대한 모아줄 거예요. 잠깐만, 또 집을 비운 것 같은데 상대가. 자, 넥서스 한번 노려줄까요? 넥서스 집을 비우면 안 되지 근데. 어? 오호, 이번에는 업그레이드 잘 돼있는 저글링이란 말이에요. 똑똑. 자, 병력이 돌아오는데 아날링이라 이제 좀 속도가 빨라요. 속도가 본진까지 쑥 들어갑니다. 넥서스. <laughs> 자, 여기 이제 burrow 한번 해놨고요. 넥서스도 이제 날아가기 직전 순식간에 <laughs> 실업자가 되어버립니다. Burrow 한번 해주고. 자, 상황이 종료되어 버렸어요. 자, 돈이 있어도 못 짓는다는 거지. 여기도 이제 burrow가 돼 있고요. <laughs> 자, 돈 없음. 철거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거. 자, 안 지워지죠? <laughs> burrow했거든. 자, 넥서스를 짓고 싶지만 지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제 뭐 있어? 스톰이 있다면은 스톰으로 뭐 제거라도 할 텐데 캐논을 <laughs> 좀 더 오른쪽, 좀 더 아래, 거기 아니, 좀 더 오른쪽 아래. 자, 어딜 때리는 거야? 자, 거기 아니라니까. 자, 이제 고통 없이 좀 한번 보내줄까? 어택당 한번 들어갈게요. 로보틱스 언제 뽑아서 옵저버 언제 나와? 편안하게 보내줍시다 이제. 여기 저글링 다 꼈구만. 02업 저글링이라 좀 단단해요. 그리고 하나씩. 자, dragoon 위주라 일단은 아주 좋단 말이죠. 편안하게 구경 좀 한번 해볼게요. 공방이업 저글링. <laughs> 아직도 그러고 있었어? 내가 말했잖아. 오른쪽 아래라고. <laughs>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김비밀남님 감사합니다. 진기영.
똑같이 해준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잠그셔야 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운이 좀 좋은 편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페스트 333 질럿 어떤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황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지 더블덱 한번 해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 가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상대방이 했던 빌드를 똑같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여기가 아니네. 자, 상대는 이제 다른 곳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아, 이게 아니지. 요거로 짓고, 자, 정찰을 가보도록 할게요. 큐님도 어서 오시고요. 상대방이 앞마당을 먼저 먹는다면 이제 캐논 러쉬도 한번 들어갈 수가 있고요. Overlord 여기 7시 확인. 상대 앞마당. 아이고, 아깝네. 앞마당을 먼저 먹지 않았네요, 상대. 구도론인가 그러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거 다 먹어라. 캐논 하나 지어줄게요. 아, 여기 방에 까비. <laughs> 아유, 감사드리고요. 오소이 이러고 있네. 어? 아, 미니맵이 좀 잘 안 보이니까 빨갛게 하자. 게이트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지 더블넥 이후에 이제 게이트웨이란 말이죠. 오, probe 죽으면 안 되고 일단 천천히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파주면서 3회처리가 올라갔죠. 자, 가스까지 파줬습니다. 상대 zealot 나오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코어. 야, 코어 질 데가 없다. pylon 앞마당에 지어가지고. 자, 코어 한번 지어주도록 하고요. 넥서스가 이제 슬슬 완성이라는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달리는 척 한번 해볼까? 자, 야, 똑같이 해준다는 거 보니까 이거 똑같이 only zergling 쓰는 거 아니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번 체크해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글링 좀 있고요, 상대. zealot 한번 나가주면서 바로 히드라! 상대 히드라예요, 히드라. zealot으로 좀 살짝 쿵 흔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박프로님 감사합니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자, 이득을 좀 보고 있죠, 그래도. 여기까지.
교전 중입니다.
only zealot 가볼까? 히드라가, 야, 빠르긴 해. 캐논을 좀 지어주기는 해야겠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보로아하타님 감사합니다.
자,
파고님 혹시 파고다어 학원에 지분 있으신가요? 영어 하는 거 보면 전혀 아닌 것 같긴 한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분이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김동균님 감사합니다.
바로 찍어줄 거야 상대.
파고형님 요즘 유난히 형 저격이나 같이 게임은 안 하시나요? 옛날 유튜브 보는데 너무 재밌어요.
아이고 또 감사드리고요. 시끄러 임마. 허허. 자, 이 포지 지킬 수 있을란가? 업그레이드 잘 지켜주고 싶은데 캐논 한번 추가요. 언더 캐논까지 한번 추가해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일단은 잘 찍어주기는 했거든요. 자, 생각보다 상대가 병력이 많아. 아둔 한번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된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많다. 한번 들어올 것 같다 느낌이. 그렇죠? 잘 커버 쳐야 됩니다. zealot이 좀 부족한 편이라. 아, 아파. 게이트 올려주면서 한 번 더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요. 이제 언더 캐논까지 좀 추가가 됐다는 거. 업그레이드 야무지게 잘 돌려주고는 있습니다. 캐논도 일단 잘 지어주면서 좀 버텨줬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단단해질 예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zealot을 무시한단 말이야. 자, 섭섭한데 이러면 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번 더 오나요 상대? Dragoon 찍어주자. 이거 보는 거 좀 불쾌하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도 일단은 적절히 잘 찍어줬고요.
아, 절대 럴커가 뜰 수가 없거든 지금. 이 친구 허세가 또 장난 아닙니다. Overlord 한번 잡아줄 거고, 히드라가 오면은 왔지.
파고가 임마라고 하면 쌍욕한 거랑 다름이 없는디 적당히 좀 하셔유 무서 죽겄네.
자, 감사드리고요. 공방 1업, 쉴드 1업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돈이 좀 많이 들기는 하네. 근데 앞마당 자원으로 하려니까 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원이 좀 많이 들기는 해요. 뭔가 히드라가 진짜, 야, 히드라 진짜 많은데? 오! 공방 쉴드 1업, 캐논도 쉴드 1업이 돼 있단 말이야. 캐논도 막을 수 있을까요? 근데 좀 많은데? 자, probe가 죽더라도 최대한 업그레이드는 일단은 잘 찍어줬거든요. 야, 언더 캐논까지 일단은 제거가 됐고요. 막기만 하면 돼요. Zealot이 일단 뜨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노업이라 일단은 여기서 이제 zealot이 최고의 효율을 또 발휘할 수가 있는 상황. 여기까지 계속 나옵니다. 업그레이드는 지켜주는 게 웬만하면 좋겠죠. 생명줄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는 잘 막아주겠습니다. 최대한. 뭔가 이제 잘 버텨주는 것 같죠? 자, 좀 있으면은 공방 쉴드 2업 완료. 반틈 됐고요. <laughs> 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면은 안 죽을 텐데 어떡하나? 조조하지? 가스 조절해줘야겠다. 가스가 필요가 없어요 지금. 자, 야, 뒤에서 히드라 어마어마하게 모으고 있었네. 어? Probe가 이제 좀 많이 죽긴 했지만 괜찮습니다.
Dragoon 정찰 한번 가볼까? 상대 뭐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드론 제조나? 드론 제조요.
도와주세요님 감사합니다.
드론 히드라 많습니다.
다음 판 원서치 6만원 투서치 3만원 쓰리서치 0원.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한번 볼까? hatchery도 나름 이제서야 드론을 좀 막 찍어주는 것 같은데 공방 쉴드 2업 됐습니다. 일단은 공방 3업까지 좀 기다리는 거는 좀 오래 걸리고 지금 한번 좀 공방 쉴드 2업 타이밍에 한번 좀 노려보도록 할게요. 웬만하면 안 죽을 거예요. 공방 쉴드 2업 완료. zealot 추가 해주면서 한 두 부대 반 보였죠? 두 부대 반. 그러면서 이제 짜내기 업그레이드 한번 들어갈게요. 일단은 자, 9시부터 좀 한번 가볼까? 병력이 얼마나 있을라나? 철거 들어가겠습니다. 철거 무시하고, 자, 막을 게 없어요. 업그레이드 일단 들어갔고요. <laughs> 자, 하나씩 본진 와라. 깔끔하게 철거했습니다. 응, 안 가. 더 찍어주면서, 야, 여기 수비가 좀 너무 허술했고요. 하지만 안 가는 거 페이크 갑니다. <laughs> 야, 입구 단단히 막아놨네요. 그냥 깨부술게요. 야, 히드라가 많기는 하다, 근데. 자, 드론 비비기. 그래도 야, 이건 좀 그런데? <laughs> 제대로 싸워보자. 야, zealot이 그래도 좀 셉니다. 붙기만 한다면. 자, 공방 쉴드 2업 zealot의 힘이 좀 나와주나요? 자, <laughs> 강제로 일단 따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또 GG가 나왔습니다. 이게 업그레이드의 힘이죠. 보통 이렇게 히드라가 때리면은 막혀야 정상인데 안 죽거든요.